방콕 수완나품 공항 미라클 라운지 샤워실 이용기. 24시간 이용 가능한 미라클 라운지는 꽤나 여러 지점으로 운영 중인데 그중 무료로 샤워실 이용이 가능한 Gate D5 옆 라운지를 이용해보았도다. 남녀 구분되어 있고 여자 샤워실은 두 칸으로 나눠져 있다. 줄 서 있으면 친절한 직원분이 큰 수건을 한 장씩 나눠주신다. 드라이기, 티슈, 변기, 샤워부스 안에는 샴푸, 바디워시까지 있다. 샤워 후엔 간단히 간식 타임을 즐겨주었는데 주류 코너엔 맥주부터 양주, 와인까지 10가지도 넘는 술이 준비되어 있다. 핫푸드로는 돼지고기, 닭고기 카레와 콜리플라워 구이가 있다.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베이커리류와 샌드위치도 다양하다. 샐러드 재료도 다양한데 왜 아무도 안 먹을까? 주방장님께서 즉석으로 만들어주는 치킨라이스, 원톤 수프, 똠얌 누들은 맛있으니 꼭 한번 try 해보시길. 내 돈 내고 갈 정도는 아니지만 카드사 혜택으로 무료로 이용해본 미라클 라운지 후기는 여기까지. 그럼 안녕.